아, 정훈입니다. 제가 이제 아, 월요일 새벽에 서울 출발해서 목요일 밤에 삼 박 사 일 후울루 나흘을 저쪽 안동과 이제 진해, 진도, 안동, 경상북도 안동과 진도, 목포를 다녀서 사박 이일 이제 휴가를, 휴가가 아니라 관광을 다녀왔습니다. 가보고 싶었던 안동, 또 가보고 싶었던 진도의 그 울돌목, 충무공이 배 열세 척으로 일본 전함 사백칠십 척을 격파한 그곳입니다. 거기 이제 다녀왔고, 여러분들 기회가 나시면은 한번 코로나도 풀리고 그랬으니까 가족과 여행을 해보십시오. 어, 진도의 울돌목, 또 안동의 화훼마을과 어, 군자리, 군자리라는 데도 이제 가보시면 좋습니다. 갔다 와 보니까 뭐 제가 이제 어제 목요일 밤에 에, 집에 아홉 시에 도착을 했는데, 지금 촬영하는 날짜가 이제 금요일입니다. 하루 지나서 했는데 뭐 글을 쓰지 못했는데 마침 밀린 신문을 쭉 정리를 하니까 재밌는 기사가 몇 개 있어서 제가 들고 나왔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이제 하회 저, 저 어딥니까? 그 보, 뭐, 그 양산에 새로 지은 집에 가서 환영하는 사람들이 나와 있으니까 그랬나? 안 그러면 청와대를 떠나면서, 떠나면서 이제 그 극성 지지자들이 뭐 한 삼, 사천 명이 나와 모양이 돼요. 근데 거기서 아, 제가 오 년 후에 다시 출마할까요? 뭐 이런 농담을 했다고 합니다. 아이고, 이 농담도 너무 심하면 실례입니다. 다시는 듣고 싶지 않은 끔찍한 농담입니다. 다시 출마하다니. 근데 이제 그, 어, 조선일보의 논설위원 강경희 씨가 이제 그 칼럼을 썼군요. 근데 문재인 대통령이 에, 그런 농담을 했다고 하면서 이제 글을 썼는데, 뭐 부동산 가격이 오른 게 세계적 현상이고 우리나라는 그나마 상승이 적은 편이다. 이런 싸가지 없는 자랑을 했습니다. 어, 오늘 목요일자 신문을 보니까 어, 오 년 전 서울의 아파트 전세 가격이, 전세 가격이, 에, 그 아파트 지금 전세 가격이 오 년 전 아파트의 에, 매매 가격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매매 가격 가지고는 오 년 그 오 년 전에 에, 아파트를 살 수 있는 돈 가지고 지금 전세밖에 못 산다. 그 정도로 아파트 가격이 올-, 부동산 가격이 올랐는데 <clears throat> 부동산 가격 상승은 세계적 현상이고 우리나라는 상승이 작은 편이다. 이런 자랑을 했습니다. 관두면서, 관두는 그 자리에서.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그게 자기가 부동산 정책을 잘못 세운 게 아니고 세계적인 그 부동산 가격 폭등 때문에 그렇다. 코로나로 늘어난 유동성, 코로나로 이제 돈을 풀어서 그 유동성 때문에 그랬다. 그 다음에 이제 한국의 일 인 가구가 늘어났고, 뭐 돈이 풀려서 그렇고, 또 세계적으로, 어, 부동산 가격이 상승했다. 그러, 그랬는데도 우린 잘했다. 그나마 이제 요게 남 탓이죠. 전부 자기가 정책을 잘못 세웠다는 얘기는 쏙 빼고 남 탓을 했습니다. 그, 물러나는 요때까지도. 그 다음에 이제, 에, 육백오십 조, 육백, 아, 육백십오 조, 육백 조 넘는 빚을 천백 조를 만들어 놓고 나갔는데, 요것도 이제 그 당시 자기가 국민소득 삼만 오천 달러를 달성을 했고, 십이 위에서 십오 위로 경제 규모, 규모, 경제 규모가 십이 위였던 게 자기 재임 기간에 십 위가 됐고, 국민소득도 삼만 오천 달러로 늘려놨다, 이렇게 자랑을 했습니다. 뭐 빚을 늘려놓은 거는 쏙 빼고, 쏙 빼고, 빚을 늘려놓은 얘기는 쏙 빼고 이제 그런 자랑을 했는데, 예, 삼만 불 되는데, 삼만 불 되는데, 지금 그, 어, 대한민국이 이제 삼만 불 되는데 십이 위에서 그 엄청나게, 에, 빠른 속도로 그 전임, 에, 대통령들이 닦아놓은 기반 위에서 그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전임 대통령들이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자기가 뭐 삼만 오천 불이 했다 이런 얘기는 쏙 빼고, 공로를 인정하는 말은 쏙 빼고, 역대 대통령들의 공로는 쏙 빼고, 자기 있을 동안에 십이, 십, 열두 번째의 경제 대국에서 열 번째로 올라갔다. 요런 얘기만 이제 한 겁니다. 어, 뭐, 퇴임 후 이제 잊힌, 잊힌 살, 잊힌 삶을 살고 싶다. 어, 그랬는데 연설비서관을 데리고 내려갔으니까 무슨 일이 있을 적마다 연설비서관을 통해서 멘트를 계속 날릴 겁니다. 두고 보십시오. 에, 뭐, 퇴임하기 전 십오 일 동안, 이 주일 동안, 오 년 동안 압축해 놓은 그 놀라운 언행을 십오 일 동안 다시 했지 않습니까? 검수완 법안도 사인을 해버리고, 그러니까 바로 그런 것 때문에 아무리 국민들한테 잊어, 잊어달라 그래도 결코 우리 국민들이 잊지 못할 것이다. 뭐 그런 에, 얘기를 이제 강경희 에, 논설위원이 썼군요. 어, 김남국 더불어민주당 처럼회 회원이죠. 처럼회. 에, 그 전 조국 전 법무부 장관 사진을 자기 머리맡에 두고 매일 기도를 한다 그래, 그랬습니다. 저 김남국이가 김남국이가 중앙대학을 졸업하고 어, 변호사 시험에 합격을 했는데 뭐 판사 검사는 한 번도 안 하고 이제 변호사 생활을 하는데 지금 <clears throat> 서울대학교 법과대학에서 박사학위 과정을 하고 있는데 그 지도교수가 어, 조국입니다. 그러니까 매일 조국 전 법무부 장관 사진을 머리맡에 두고 그를 위해 기도하고 있다. 김남국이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 김남국이가 이 무슨 교수, 이모 교수를 이모 엄마의 그 자매, 위아래 자매로 착각하고 이모 씨한테 뭐 이모한테 하지 않았느냐 또 <clears throat> 그렇게 해서 한동훈 어, 법무장관 딸을 이제 이모한테 도움을 받았다. 이모 씨한테 도움을 받은 걸 이모한테 받았다. 얼마나 무식한 거죠. 무식한데 뭐 하여튼 어, 김남국이가 음, 그런 그 헛발질을 했고 또 어, 최강욱이도 이제 그 뭐 뭐라 그럽니까? 남성들이 하는 그런 그 자위 행위를 이제 보통 뭐 젊은 시절에 뭐 딸딸이 친다고 뭐 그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런 얘기를 그 김남국이한테 이제 문자도 보내고 그랬다가 들통이 났어요. 들통이 났는데 그건 자기 난 그런 적 없고 짤짤이라고 그랬다. 짤짤이 이렇게 동전 넣고 흔들어서 짝 홀짝을 맞추면 뭐 이렇게 돈을 걸었다가 이제 서로 잃기도 하고 따기도 하고 그런 얘기했는데 그 <clears throat> 김남국이하고 어 최강욱은 어 아주 열렬한 조국의 두 손가락 같은 지지자입니다. 그러니까 두 지지자가 이렇게 아주 자기 그 어, 한동훈 법무부 장관 후보자 청문회에서 어, 지금 이제 개망신을 당하고 있는데, 하, 조국이 이제 보면은 참 한심, 속으로는 한심하다고 이제 생각을 하겠죠. 이놈들이 날 어, 그렇게 못 살게군 한동훈이를 법무장관을 낙마시키는데 이런 헛발질을 하느냐. 조국이 울고 갈 한동훈 청문회, 요것도 이제 아주 그 선우정, 어, 선우정 어, 논설위원이 아주 재밌게 썼네요. 거기 이제 그 또 헛발질한 후보자 중에 하나가 판사까지 지낸 이수진 민주당 후보입니다. 여성분 그 후보자가 어, 저도 이제 텔레비전에 봤습니다. 뭐 한 후보자가 아 지금 무슨 말씀 하셨는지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죠. 그러면 무슨 뭘 말씀해 뭐라든가 당연한 말씀입니다. 그러면 당연해? 뭐 그러고 자기가 이제 뭘 물었는데 한 후보자가 당연한 말씀이죠. 그러면 자기가 오히려 뭐가 당연해? 뭐 이러고 또 무슨 얘기 하고 명심하십시오. 그러면 한동훈 씨가 아 잘 새기겠다 그러면 비꼬는 거야? 뭐 이러고 그러니까 이수진 씨가 뭐 웃으면 웃지 말라 그러고 뭐 어 이게 청문회에서 자기가 말해놓고 알겠다 잘하겠다 그러면 뭘 잘해? 잘한다고. 그러니까 이게 뭐 청문회가 이게 그 자질을 따지고 뭐 그런 게 아니고 어 아주 그 쇼를 하는 음, 자리가 돼버렸네요. 검찰 수사 인력이 육천 명이나 되는 나라가 세상에 어디 있느냐. 이제 그, 어, 이수진 의원이 그러니까 한동훈 후보자가 아, 내가 근무해서 아는데 미국은 더 많다. 미국은 더 많다. 이렇게 하니까 정말 그런 식으로 할 거냐? 뭐 이렇게 에, 얘기를 하니까 이게 뭐 청문회장도 아니고 지금 청문회 김, 그 결국은 뭐 임명이 되겠지만 한동훈 법무부 장관 청문회장에서 김남국, 최강욱, 이수진 판사까지 지낸 이수진 요 세 사람이 지금 아주 코미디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수진 판사가 이제 뭐 꼴은 그래도 하는 짓거리는 뭐 그래도 서울대를 나온 판사 출신입니다. 서울대를 나온 아주 세계 최대의 특권을 누리는 국회의원인데 이제 아주 미천이 훤히 드러난 아, 그런 아, 이 사람들 아마 이 년 후에 다시 국회의원 공천을 받아서 될지 모르죠. 저쪽 그, 어, 말똥만 박으면 찍어주는 데 가서 한번 당선이 되겠지만 뭐 그런 얘기입니다. 어, 그 트럼프 행정부, 미국의 트럼프 행정부 시절에 그 국방장관이 에스퍼, 에스퍼, 마크 에스퍼 국방장관이 어, 그 당시에 이제 트럼프가 한국에서 철수하자 그런 얘기도 했다고 그런 걸 이제 폭로를 했습니다. 나중에.
왜냐, 한국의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북경에 가서 삼불 사드 배치도 안 하고 미국의 엠디 미사일 방어망에도 가입을 안 하고 뭐 이런 등등 그 세 가지 약속을 하니까 뭐 이런 게 동맹이냐, 우리가 그냥 동맹을 파기하고 어 한국에서 철수하자, 그런 얘기도 트럼프가 했었다는 얘기를 에스퍼 전 장관이 밝혔습니다. 어, 또 주한미군 가족들, 한국에 있는 주한미군, 주한미군들은 다 가족들을 여기 데리고 와 있습니다. 결혼한 사람들은, 사병들은 뭐 아니지만 주한미군 가족들에 대해서 대피령을 내리자. 그 이제 사 년 전에 그런 얘기도 어, 트럼프가 했는데, 어, 그렇게 되면은 이게 이북에서 전쟁 하자는 걸로 받아들인다. 아, 군인 가족을 미국, 미, 한국에 나와 있는 미군 가족을 철수시키면은 이북이 생각하기에 어, 이거 전쟁, 전쟁하겠네, 이렇게 받아들이니까 그러지 말자. 어, 이렇게 다독거려서 위기를 넘긴 일도 있었다. 그러니까 어, 트럼프가 얼마나 문재인 대통령의 그 대북 정책에 대해서 어, 비판적이었었는지, 뭐 문재인 대통령은 뭐 싱가포르에서 가 만나고 또 베트남 가서도 만나고 그랬으니까 문재인 대 트럼프가 아주 어떻게든지 이북과 잘 지내려고 이렇게 그 했다고 그러는 자랑을 하지만 내용은 그런, 그, 그, 그런 게 아니다라는 사실을 전 미국의 국방장관이 밝혔습니다. 또 그 양상훈 주필도 아주 재미있는 얘기를 했네요. 예, 자기가 상상하지 못했던 헛짚은 몇 가지가 있는데, 문재인 대통령이 에, 울산시장, 송철호 울산시장 선거 공작을 했을 때 검찰을 공중분해시킬 거다, 그런 얘기가 시중에서 돌았는데 자기는 에이 설마 그렇게까지 하겠나, 요게 이제 첫 하나 그랬는데 외국 체류 중 대통령이 그걸 결재를 했습니다. 외국 체류 중에. 그러니까 검찰을 산산조각을 낸 거죠. 자기가 헛짚은 게 그거 하나. 자기가 두 번째 헛짚은 게 또 있습니다. 그거는 어, 그 최강욱이가 청와대 비서관을 할 때 그 조국의 딸한테 과거 변호사 할 때 이제 그 인턴을 했다고 가짜 증명서도 써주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게 들통이 났을 때 그 최강욱이를 뭐 자르지까지는 못했어도 설마 국회의원까지 시켜줄까 자기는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자르기는커녕 어 공천 일 심에서 재판을 받다가 이제 아, 난 뭐 다른 일이 있으니까 그만합시다 이렇게까지 버르장머리가 없는 최강욱이를 그 국회의원까지 시켜줬다는 거. 자기도 설마 했는데 그런 최강욱이를 국회의원까지 시켜준 거. 자기가 또 헛짚은 얘기를 했습니다. 어, 뭐 최강욱인 지금 이제 뭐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 김남국이한테 화장실 간 김남국이가 자리로 돌아오지 않고 있으니까 문자를 보냈다고 그러죠. 너 딸딸이 치고 있냐? 뭐 이런 식으로 상스러운 소리를 했는데 그 최강욱이를 그렇게까지 감쌀 줄 몰랐는데 감싸서 지금 국회의원까지 시켜줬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또 어, 어, 누굽니까? 그 총리현 정, 정 뭐죠? 그 누구죠? 저 전 총리 정 그 국회의장은 제 대학교 칠 년 후배인데 에, 국회의장까지 한 사람을 총리로 임명은 설마 안 하겠지. 자기는 아닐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입법부 수장이자 삼권 분립에서 그걸 총리로 덜커덕 시켰다는 거. 뭐 간 놈이나 시킨 놈이나 똑같은 격입니다. 그렇지만 국회의장을 총리로 불러들여서 했다는 거. 자기도 설마 그렇게 안 할 거다 했는데 결국은 시켰더라. 여기가 자기가 또 한 방 먹었다. 양상훈 주필이 그렇게 글을 썼습니다. 검수완박, 검수완박. 이건 물러나기 이틀 전에 사인했죠. 그래서 마지막 순간에는 자기는 거부권을 할 것, 행사할 거다. 어, 아무리 국회에서 민주당이 통과를 하더라도 어, 검찰을 어, 해체하는 그런 수준의 법안, 이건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하고 어, 갈 거다 이렇게 예상을 했는데 그것도 사인을 해서 완성을 시켜놓고 갔습니다. 네 번째 자기가 뒤통수를 맞았다. 자기 예상이 틀렸다. 또 이재, 이재명 어, 전 그 대통령으로 출마했던 사람이 국회의원 선거에 나온다는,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가 퍼질 때 자기는 아, 그렇게 하겠냐, 그렇지 않을 거다 그랬는데 주위에서 아직도 이재명을 모르느냐, 그래도 아, 그럴 리가 있겠냐, 그렇게까지 하겠냐 그랬는데 결국은 이재명도 국회의원 출마했고, 그러니까 아주 이 더불어민주당은 상 X하고 놈들 이랬는데 쌍놈들, 아주 쌍놈들이다. 더불어민주당 놈들은 자기가 다섯 번 설마 그럴까 했는데 그 다섯 개 다 틀렸다. 양상은 어, 조선일보 주필이 그렇게 썼습니다. 아, 박지원 이제 엊그저께 잘렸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저도 여행 중에, 여행 중에 들었는데, 아, 자기가 뭐 대통령 삼 인을 모신 사람이다. 요놈이 아주 간신처럼, 어, 한 달이나 뭐 두 달 더 하겠지 하고 이제 텔레비에 나와서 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 세 번째로 모시는 대통령이 윤석열인데 나를 한두 달 더 해서 그 기록을 남겨주지 않겠느냐, 그런 이제 김밥을 만 겁니다. 텔레비전에 나와서. 그런데 그 이튿날 잘랐죠. 요 박지, 박지원이 사실은 나도 김정은이 핵을 포기하지 않을 것이라고 본다. 요런 말을 했습니다. 근데 과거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얼마 전, 얼마, 얼마 전까지도 국회 북한 비핵화의 큰 그림 뭐 뭘 그리려면은 연합훈련을 축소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불과 몇 달 전에, 불과 몇 달 전에 이 북한이 핵을 포기할 가능성이 있고 그걸 위해서는 우리가 한미연합훈련을 축소해야 된다. 몇, 불과 몇 달 전에 이런 얘기를 했던 사람이 지난 일월인가 그렇습니다. 어, 엊그저께 텔레비전에 나와서는 국정원장 한두 달 더 하려고 북한이 계속 미사일을 쏘고 핵실험을 할 거다. 그러니까 뭐 그냥 자기 입장을 그냥 아주 싹 손바닥 뒤집지, 뒤집는 거죠. 예. 그리고 김정은은 결코 비핵화를 안 할 거다. 그럴 리가 없다. 안 한다, 쟤는. 예. 이렇게 이제 아주 진심을 털어, 털어놨어요. 그렇게 얘기하면은 국정원장 한두 달 더 할까 이제 바랐던 거죠. 그 얘기 한 이, 삼 일, 이틀인가 후에 잘렸습니다. 박지원이가. 지금 이제 정부가 삼십삼 조의 그 추경을 편성했습니다. 추가, 추가로 이제 예산을 편성을 해서 소상공인을 지원을 하기로 했습니다. 이게 이제, 어, 육백만 원, 육백만 원씩 소상공인들이 더 이상 자기가 하던 영업을 계속하지 못하고, 어, 그야말로 정부의 지원을 받아서 살아가는 아주 극빈자로 떨어지기 전에, 떨어지기는, 떨어지기 전에 빨리 지원을 해서 그 자영업을 계속할 수 있도록 해주자 해서 삼십삼조 원을 새 정부가, 어, 결의를 해서 국회에 공이 넘어갔습니다. 그런데 국채를 발행해서 빚을 내지 않고, 빚을 내지 않고 작년에 더 거친 세금, 또 올해 더 거칠 세금, 또, 어, 예산 중에서, 어, 좀 이렇게 과다하게 책정된 부분, 요걸 몽땅 걷어서 삼십삼조 원을 걷어서, 어, 자영업자를 지원하겠다. 참 옳은 방향입니다. 삼십삼조 원을 다시 국채를 발행해서 지금 가뜩이나 천백조를 천백삼십삼조로 만들겠다는 게 아니고, 어, 작년에 걷어, 더 거둔 세금, 올해 더 거칠 세금, 그동안에 육백, 어, 육백칠조인가 그 예산에서, 어, 쪽 구석구석 차단해서 어, 절약된 부분을 가지고 삼십삼조 원으로, 어, 자기, 자영업자가 아주, 어, 그야말로 길바닥에 나앉기 전에, 에, 지원하겠다. 이런, 어, 추경 예산을 지금 편성을 했습니다. 지금 국회에 넘어가 있으니까. 어, 뭐, 아이 낳는 부모한테 뭐, 천이백만 원씩 주고, 뭐, 고령자 기초연금을 십만 원 주고, 뭐, <coughs> 병장 월급을 이십만 원까지 이제 올린다고 고약, 공약을 했는데, 당장 실행하기가 힘드니까, 요런 공약에 대해서는 조만간 정부가 우리가 요런 너무 지나치게 했는데, 하여튼 지금 당장 못한다. 이거 조금 더 검토해서, 어, 이렇게 하겠다고 그러는 걸 정부가 아마 곧 발표를 할 것 같습니다. 국민들도 나라 사정을, 어려운 나라 사정을 잘 아니까 이해를 해줄 것이라고 저도 생각을 하고, 어, 하여튼 빚을 늘리지 않고, 빚을 늘리지 않고 지금 편성된 육백칠조 말고 삼십삼조를 그야말로 구렁텅이로 굴러떨어질, 나락으로 굴러떨어질 자영업자한테 긴급하게 그 지원을 해주겠다고 그러는 정부 방침이 나왔습니다. 아주 잘된 방향이고, 빚을 늘려서 국채를 발행해서 하겠다는 게 아니고 예산을 절약해서 하겠다고 그러는 그 아이디어에 저도 찬성을 보냅니다. 여러분도 힘찬 그 마음의 응원을 보내주십시오. 윤석열 정부의 성공이 우리 국가의 성공, 우리 국민의 성공입니다. 감사합니다.